여러분, 오늘도 준등기깡으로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저 진짜 대박인 거 양도받았습니다. 우리 선우한테 이거. 우리 선우한테 왔어요. 나도 약간 멋진 구름 칼, 막 당근 칼 이런 거 사야 되나? 아, 진짜 너무 떨린다. 여러분, 저 진짜 한 4개월은 고민을 했어요. 4개월은 고민을 했던 포카를 드디어 양도를 받았습니다. 아, 진짜. 화이팅! 아, 여러분, 자, 이거 열어볼게요. 아, 너무 진짜 손 떨려. 아, 여러분, 저 로투킹 포카를 양도받았습니다. 진짜 예뻐. 아. 컴백 전에 돈 다 쓰기 프로젝트. 어둡고 메마른 이곳은 잔내 하나 없는 열매 위 꽃이 지네. 기꺼이 난 정해진 듯한 말들에 매듭을 푸네. 누구도 감히 못한 위험하고 빛이 나는 아름다움을 위해서 난 이 금기를 깬다. 밤이 너야 일렁이는 그 짙은 향기에 홀릴 것 같아. 더 칠해 좀 더 짙게 난 취해 좀 더 취해. 텅 비어냈던 너의 공간이 채워져. 너로 물든 색이 아련하고 눈부시게 빛나. 아름답고 따뜻했고 신비로워. 우리는 쌍꼬미 코구마. 모찌 한 번만 늘려주면 안 될까? <laughs> 아, 귀여워. 얘도 당근 가방 맸어요. 진짜 이거 진짜 개 조그맣다. 친구한테 찬이 포카 주려고 준비해왔어요. 너 이거 보면 기절할 수도 있어, 친구야. 하나 먼저 뽑아봐.
아, 이거 먼저 뽑아야 돼?
어?
너무 예뻐.
<laughs>
야, 이거 뭐야.
내가 어제
야, 진짜 얼탱이가
<laughs> 그렸어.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잖니.
빨리 그거 먼저 뜯어봐.
너무 예뻐.
아, 막 찢어.
아니야, 나 이거 집에 가져갈 거야.
포카는 상처 안 나게 해놨어.
어떻게 뜯어?
나름 준등기에 그 짬바를 살려서 열심히 포장했잖니. 왜? 아니, 찢어, 찢어. 뭐야, 뉴샷이니 그거?
아, 됐다. 어.
내가 뽑은 리빌 찬이. <laughs> 무릎 꿇은 거야? <laughs> 아, 개웃겨.
너무 예뻐. 나 이거 사고 싶었잖니.
그러니까 왜 사? 아니, 내가 DVD 찬이가 있는데 나 진짜 어제 그거 계속 찾았는데 없어.
찬이는 너네 집에서 지금 행복하게 누워있을 거야.
잃어버렸나봐.
아니야, 왜 잃어버려. 이건 뭐야? 이거 뭔데?
뭘 것 같아? 얘 내가 아끼는 건데 주는 거야. 친구야, 더비 된 거 축하한다.
나 더비 아니야.
뭔 소리야. 이거 다 압수야, 그럼. <laughs> 아니, 이거 봐, 알았어.
나 더비 아니야, 근데. 뭔데? 일단 뜯을게.
아니, 앞에 봐야지.
앞에 봐야 돼? 왜?
봐야지. 창문이 있으니까.
뭔 소리야. 인정해 그냥. 머글인 척하지 마.
아니야. 머글은 아닌데.
케이팝 사랑하는데 더비인 거에 그냥.
아니야. 고맙습니다.
인사 한번 해. 끌게.
고맙습니다.
<laughs> 끝이야?
고맙습니다.
<laughs> 됐어. 바이.
바이.
맛있겠지?
나올 수밖에 없겠지?
아니 지금 너 하나도 안 보여. 너 나와도 돼?
나 이거 보여줘야 돼.
귀여워. 좀만 내려줄 수 있어?
이거 우리 찬이 타!
아, 알았어.
지금 탔다고!
아, 미안. 알았어, 찬이야 미안해. 찬이야 미안해. 다시 들어가.
마트가 탄다고!
아, 찬이야 들어가. 알았어, 알았어. 어, 미안해. 저번 영상에서 말했던 뉴프랑 막창 먹으러 왔어요, 여러분.
아니라고!
여러분한테 인사 한번 해.
아니라고!
여러분 인사 한번 해. 잘 부탁드린다고.
아니야. 잘 부탁드리는데 아니야.
<laughs>
부탁만 드릴게.
알았어. 아, 귀여워.
야, 근데 이거 안 보여. 사랑하는 거 잊지 말래.
아, 없어도 돼.
네가 외워?
사랑하는 거 잊지 마. 자막에 쓰면 되지. 찬이 설 수 있어?
어.
어,
우리 찬이는 못하는 게 없어.
나 영상 쓴다.
스스로 서.
이제 인정해, 그냥 네 더비인 거.
그건 아니야.
우리 공주, 썬꼬미 공주, 코구마. 야, 창민이 하나 있어야겠는데?
쏘리.
내가 가져올게. 나 창민이 있어.
나 그거 사고 싶어.
뭐?
그것도 에버라인이야.
어머!
우리 찬이 힘들어.
이제 끄자. 바이. 저 여기 나 비친다. 탑로더에.
어떡해?
괜찮아. 바이.
몰라, 힘들다.
여러분, 오늘은 스크랩을 해주겠습니다. 스타트! 스리라이트, 스리라이트. 여러분은 티저 중에 어떤 컨셉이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저 원래 다크 스플래시였는데 계속 이렇게 사진을 많이 올려주다 보니까 약간, 아주 약간 킥으로 넘어왔습니다. <laughs> 한번 해볼게요. 아니 사진을 진짜 맨날 맨날 올려줘가지고 지금 사진 너무너무 많아요. 저 2번 시켰어요, 사진. 배송비가 사진보다 더 비싸. 그래서 뭐야, 지금 배경화면도 하루에 한 번씩 바꿔주고 있어요. 여러분, 배경지는 요거 A4로 뽑았어요. 요거 핀터레스트에서 저장해가지고 뽑았습니다. 뭐라 막 어뮤즈먼트 파크 검색해서 뽑았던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요거 한번 해볼게요. 요거 색감이 뭔가 예쁠 것 같아서 배경지는 요걸로 해주겠습니다. 사진 짱 많아요. 어차피 다 못 쓸 텐데. 한번 여기다가 해줘보겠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딱 맞춰서 잘라줄게요. 붙여줄게요. 여러분, 배경을 이렇게 붙여주고 왔어요. 그래서 여기에 펀치 구멍 먼저 뚫어준 다음에 요거 사진 한번 올려보고 사진 잘라보겠습니다. 뜬뜨르른 뜬뜨르른 짠! 이렇게 왼쪽 오른쪽 배경에 대줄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스크랩 원래 찍는 그 삼각대 방향에서 여기로 바꿨는데 그 원래 삼각대 놓고 찍는 방향이 여기 삼각대가 여기 지금 이렇게 보이는 건데 여기 스크랩 할 땐 잘 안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여기로 옮겼는데 이게 낫나요? 여러분 어떤가요? 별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시 원래대로 바꿔보겠습니다. 아, 사진이 너무너무 많아서 뭘 쓸지 모르겠네. 일단은 이거 영재랑 찍은 거는 당신 유죄야, 유죄! 자꾸 이러면 안 돼. 응? 그냥 턱선이 자비가 없어. 턱선이 자비가 없으세요. 아! 아! <laughs> 이거 꼭 써주겠습니다. 아, 배경이 좀 너무 화려한 것 같기도 하고. 아까 이거는 요거 thrilling 요거 뭔가 쓰면 귀여울 것 같아서 요거 픽스아트로 3개 확대해가지고 그냥 요것도 같이 뽑아줬습니다. 이거는 일단 여기다 둘게요. 아, 일단 마음에 드는 걸 잘라보자. 다 잘라보자.
약간 요런 얼굴이 좀 크게 나온 걸 써주고 싶습니다. 아, 근데 그렇다고 이거 허벅지 나온 걸, 어머, 이런 말 해도 되나? 여기 다리 하반신이 나온 걸 안 쓸 순 없잖아요? 그쵸? 여러분? 아, 요렇게 일단 잘라보겠습니다. 아, 나 이거 다 잘라다 손에 물집 잡히는 거 아니야? 아, 어떡해. 아, 이거 다 잘라. 몰라. 열심히 하면 되지. 사랑하면 할 수 있어. 사랑하면 할 수 있어. 일단 잘라보겠습니다. 그리고 원래 스크랩을 이제 어제 밤에 하려고 했는데 그 이름 뭐더라? 아무튼 스릴라이 그게 어제였거든요. 이거 촬영일 기준. 이제 어제였는데 저 진짜 그거 보고 영상 틀자마자 창민이 목소리 나오자마자 저 그냥 와, 이거 진짜 도라이다. 이거 미쳤다. 다 깨서 트위터 하다가 새벽 4시에 잤어요. 그래서 오늘 출근했는데 제가 뒤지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은 수록곡 뭐가 제일 기대되시나요? 저는 Merry Bad Ending이 제일 기대됩니다. 사실 타이틀도 제일 기대가 되긴 하는데 저 약간 수록곡을 좀 즐겨 듣는 타입이라서 Merry Bad Ending 너무 궁금해요. 빨리 듣고 싶어요. 이렇게 포즈를 이렇게 찍을 생각을 했어. 진짜 영재 머리 색깔 너무너무 예뻐 진짜. 영재는 진짜 머리가 그냥 탈색모로 자라주면 안 되나? 아니야, 그래도 흑발을 또 봐야지. 흑발을 또 이룰 순 없잖아. 아, 뭔들 너네가 뭘, 어? 너네가 미운 게 뭐가 있겠니? 안 그러니? 안 그래? 너네가 미운 게 뭐가 있어? 너네는 뭘 해도 귀엽단데. 너네는 뭘 해도 돼. 경청 장기자랑 했었잖아요. 저 그래가지고 그 뭐야, 장기자랑에 노래한다 그래서 그때 이거 지금처럼 부르려고 그랬었는데 사실 이건 제가 지금 영상을 어차피 목소리가 진짜 목소리가 아니니까 이렇게 자신있게 노래도 부르고 랩도 하고 그러는데 전화 연결은 또 진짜 생목소리가 나가잖아요. 그래서 한마디도 못하고 끊었을 수도 있어요. 제가 또 굉장히 내성적인 성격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소중한 이 맘을 잃지 마 지금처럼. I will be there 지금부터 시작해. 더 정해진 결말은 없으니까. 뭐지 가사? 가사를 몰라서 못 부르겠다. 다가올 시간 앞에. 아닌데. 아, 이 사진 너무 좋아. 내가 찍어준 것 같아. 친구가 저 영상 보면서 이거 더운데 그 후드를 대체 어떻게 입고 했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여러분 사실 이거 컨셉이에요. <laughs> 이 여름에도 이 지금 열대야가 이어지고 있는 이 밤에도 이 선우 손민수 후드를 입고 가위질하고 있는 초보리. 이거 사실 컨셉입니다 여러분. 겨울에도 계속 단벌 신사 마냥 이것만 입고 나올 거예요. 다른 나 그만해야겠다. 아, 떠세. 후드 직업 얘기하다가 아, 보이나? 아, 지금 제가 화면이 안 보여가지고. 아, 선우 팔 잘랐어. 어쩔 수 없지. 다른 사진 있으니까. 아, 선우야 미안해. 내 신나서 얘기하다가 아, 진짜 말 좀 줄여야 되는데. 이게 거치대가 지금 이거 그 침대에서 영상 보는 약간 그런 용도의 그건데 제 동생한테 빌려왔어요. 동생한테 야, 나 그거 빌려주면 안 돼? 아니다. 처음에 야, 나 그거 주면 안 돼? 이랬더니 왜? 이래가지고 그냥 그래서 줄 수 있지 왜 주면 안 돼? 이랬더니 어, 안 돼. 그래서 뭐야 그럼 나 사줘. 이랬더니 안 돼. 그래서 왜? 이랬더니 비싸. 그래서 목미? 이랬더니 동생이 다이소에서 뭐 2만원 주고 샀다고 저한테 구라를 치는 거예요. 다이소에서 제일 비싼 게 5,000원인데. 그래가지고 야, 다이소에서 제일 비싼 게 5,000원 아니야? 왜 개구라 까냐? 이랬더니 에 이러고 말더라고. 그래서 빌려줬어요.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제가 뺏을 거예요 이거. 거짓말 치고 있어 진짜. 다이소에서 제일 비싼 게 5,000원인데 몇만 원 주고 샀다고 거짓말 치고 있어. 여기 한번 어떻게 할지 대충 올려보겠습니다. 근데 뭔가 사진 좀 모자랄 것 같기도 해서 이게 생각보다 지금 배경이 너무 튀어가지고 좀 많이 가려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 이 손 나와야 되는데. 이게 딱 맞춰. 여러분 사진이 모자랄 것 같죠? 뭘 그냥 벽에다가 붙이려고 그랬는데 영재 넣어줘야겠다. 아, 씨 미친 진짜 개 이쁘다. 아, 머리 아파. 와, 이거 미쳤어. 이렇게 해야 돼. 이거 못 넣어. 이거 못 넣어. 이거 안 돼. 이거 못 넣어. 여기 손영재 자리였어. 와, 대박이다. 여기 손영재 자리였네. 난 너만 볼 거야. 난 너만 볼 거야. 저 진짜 개인적으로 이번에 영재가 너무 기대돼요. 영재가 제일 기대돼. 저 영재 너무 예뻐. 영재 너무너무너무 예뻐. 머리도 너무 예쁘고. 하, 진짜 할 말이 없어. 여러분 앨범 예판 구매하셨나요? 아, 진짜 첫 미공포부터 무슨 재수없게 랜덤을 해가지고 저는 포기했어요 여러분. 분철을 할까 했는데 분철 어차피 미공포 계속 뜰 거고 아우 이러다 또 나중에 후회하겠지만 지금으로선 포기를 했습니다. 하고 오늘 광화문 가서 예약을 하고 왔어요. 근데 예약 저 현금만 되는 거 모르고 현금 안 가져갔다가 직원분께서 아 근데 예약은 현금만 가능하신데 하셔가지고 또 나가가지고 현금을 뽑아갔답니다 다시. 약간 좀 too much인데? Too much. 괜찮아. 난 too much가 좋아. 아, 이거 이렇게 놓고 이어지게 해야겠다. 저 더보이즈 진짜 좋아해요 여러분. 여러분 저 더보이즈 입덕했잖아요 이번에. 아, 진짜 더보이즈 원래 호감이었는데 아, 제가 티저보고 입덕했어. 어떡해. 와, 진짜 이게 내 68년 인생 가장 어려운 스크랩이다. 사진이 지금 예쁜 게 너무 많아서 too much 됐어요. 이거 애기들 아, 안돼. 이렇게 얼굴이 잘리잖아.
아, 대박. 아, 진짜 어떡해. 진짜 좋아하는 사진들만 있으니까 나 진짜 너무 신나. 아, 진짜 개신나. 근데 약간 이건 요렇게 지금 잘라줬던 사진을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짠! 이렇게 붙였고 약간 좀 비어보이는 부분들은 다른 걸로 한번 채워볼게요. 여기 잘린 부분을 좀 가려주기 위해서 요거 스트릴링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가운데서 붙여줄게요. K-I-C Where's K? K! 할 수 있겠다. 일단 여기 한번 옆에 튀어나온 부분들이랑 여기 가운데를 한번 잘라주고 보고 올게요, 여러분. 거의 다 완성을 해가고 있습니다. 사실 요거는 제가 뭐 했다기보다 사진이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아, 진짜 우리 애들 너무 예뻐. 스티커는 제가 핀터레스트에서 <laughs> 핀터레스트 짱팬 같네 약간. 핀터레스트에 저장한 다음에 요거 뭐야 아이패드로 그냥 콜라주해서 뽑았어요. 혹시 이거 도안을 혹시 궁금해하시거나 공유 혹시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 아니면 인스타 DM 보내주셔도 됩니다. 다 보내드릴게요. 아, 여기가 조금 심심한데 체리 붙여줄까? 체리? 조그만 거? 그래야겠다. 여기 요거 두 개 체리 붙여줄게요. 귀여워! 헐! 이렇게 해야지. 헐, 체리 귀엽네. 체리 보이. 이거 여러분 칼로 안에 여기 흰 부분만 살짝 지워주겠습니다. 지워? 칼로 살짝? 네, 해주겠습니다. <laughs> 짠! 여러분 이렇게 끝났고 이제 여기 스크랩 60 다이어리에 껴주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거 스크랩 이거 보여드렸던 거 다 칭찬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여러분. <laughs> 진짜 so 감사합니다. 짠! 끼우니까 더 괜찮다. 앨범 스크랩 하기 전에 우리 영재랑 선우 사진을 앨범 스크랩 끝! 어때요? 괜찮나요? 예쁘나요? 귀엽나요? 짠! 짠짠짠짠짠! 스리라이트 스리라이트.
리모컨 어디 갔어?
아니 커피 타줄게. 이거 이뻐 안 이뻐?
절전을 눌러야 되는데.
아니 선우 이뻐 안 이뻐?
이쁘지? 걔가 미울 리가 있냐?